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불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제 마크 생존기 2편을 들고 왔습니다. 박수! 오늘 제가 또 나무님하고 도윤님, 이름은 모르겠지만 일단은 나무님과 도윤님과 이제 마크 생존기 2편을 찍게 되었어요. 제가 이제 좀 이제 철을 저번 영상에 못 발견했잖아요. 오늘은 꼭 시청자 여러분께 철을 발견하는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지금 모두가 쉬움이어서 언제 몬스터가 닥칠지 모르니까 준비를 하고요. 이제 항상 나 끌까요? 철 발견하면 항상 나 끕시다.
응. 오케이.
네, 여러분 제가 항상 날 지금 하고 있어요. 이제 쉬움이어서 몬스터가 나오면 죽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철 풀세트 말고 한 철 갑옷이랑 그런 거 입고 철 검이나 그런 거 얻으면 항상 낮을 풀게요. 여기 동굴 발견했네. 동굴 올라가고 다른 데 팔게요. 이거 맞고요. 개미굴처럼 팝니다. 아, 또 떨어졌네. 이 동굴이 너무 많아요. 딴 데 팝시다. 딴 데. 아, 동굴 많은 지역 좀 안 좋은데.
재민이 크리에이티브네? 응?
아니야.
밑에 생각나네.
밑에 생선 안 돼. 제가 전 영상에 그거, 너 왜 크리에이티브 왜 바꾸냐?
아, 양털만 꺼내게, 양털.
아, 양털 꺼내면 안 돼. 양 죽여서 하면 되지.
양이 없어, 이거.
여기 다 뜬단 말이야. 그리고 게임 모드.
돌건 거의 시간 다 됐어.
아, 그래?
양이 없는데? 그럼 양을 소환하면 안 돼?
아, 그래. 양 그냥 꺼내라, 그냥.
빨리 돌건.
일단 지금 여기서 일자구를 파면서 빨리 철을 발견해야 되는데.
저희 나무 좀 갖고 갈게요.
응.
네?
나무님도 그거 같이 그 광질합시다.
잠시만요.
광질이 한 명밖에 안 하니까 광질이 너무 안 돼요.
도윤님 어디 계십니까?
도윤님은 계속,
양털이.
도윤님 어디 계십니까?
저요? 님 마음속에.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아. <laughs> 어딨지, 양털?
아, 진짜 또 떨어졌어. 이 동굴이 너무 많아요 솔직히. 아, 진짜. 딴 데 팔까요 여러분? 일자구를 파고 있는데도 안 돼요 계속.
도윤님 어디 계십니까?
제 집이에요.
응? 집에 없잖아요.
저 집에 아, 몰라.
네.
나무님이 그 광질하고 제가 이제 광질 좀 그만할게요. 계속해서 동굴이 나와서 제가 집안에 광질을 만들었으니까 거기 팔면 나올 거예요.
네.
꼭 철 발견하면 꼭 철 캐세요.
네. 고유님,
예.
나무 좀 가져가세요.
오케이.
제가 모래 캐서 모래 구워서 유리 만들게요, 여러분. 모래가 바로 앞에 있으니까 제가 바깥 생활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다 줬으니까 가져가세요.
오케이.
나무님은 제가 돌곡괭이 만들어 드릴 테니까 돌곡괭이 한 2개 정도로.
앞에 있어요.
아, 그래요?
오케이.
아니, 더 없어요.
아, 그거 돌곡괭이 저 지금 아이템 있나요? 그러면 나무 있어요?
오.
나무.
나무 없는데.
나무 캐가지고 그거 만드세요.
나무 몇 개 캐야 됩니까?
나무 한 5개 캐면 됩니다. 나무 5개 캐고요. 그리고 돌 3개가 필요해요. 그리고 그 나무 3개를 목재로 일단 만든 후에 그걸로 막대기를 만든 후에 막대기 2개와 돌 3개만 캐면 돌곡괭이 1개를 만들 수 있어요. 제가 돌 많으니까 제가 만들어 드릴게요. 도인님, 제가 그 모래 13개 캤는데 괜찮습니까?
예.
모래 넣어 드릴게요. 나무님, 제가 돌곡괭이 만들어서 넣어 드릴게요.
네.
게임 모드 0.
안에 넣어놨습니다.
감사합니다.
2개 있으니까 2개 다 챙겨가세요.
네.
저도 1개 만들게요. 혹시 광질이 모자랄 수 있으니까.
상,
내구도 꽉 찬 걸로요.
이제 가겠습니다.
예, 제가 판대에서, 아, 나무님, 여기 오세요, 여기 오세요. 제가 횃불 드릴게요.
네. 네.
야,
왜요?
밤 줘요.
아, 오케이. 아, 알았습니다. 제가 횃불 26개 다 넣어놨습니다.
횃불 주세요.
횃불 필요하면 저한테 TP 하시고요.
네. 횃불 많습니까?
네, 많아요.
네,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도 일단, 네, 지금 많이 팠어요.
많이 파셨네요. 와우.
일단, 여러분, 항산나 끌까요, 여러분?
<coughs>
네.
시청자 여러분도 항산나 끄면 재밌을 것 같다고 하니까 일단 항산나를 끌게요.
어디까지 파야 그 다이아몬드가 나오나요?
그거 여기 좌표에서 이게 12 아니면 7이어야 돼요. 알았죠?
맨 가운데 숫자가요?
네. 맨 가운데 숫자가 12 아니면 7로 하면 돼요.
예.
이제 항상 낮에 끌게요. 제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여러분. 일단은 최대한 배터리 있는 대로 플레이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나무가 부족하니까 나무 캐고 오겠습니다. 도인이 이거 2층 집이에요?
응.
잘 만들으셨네요. 죄송. <laughs> 도끼가 돌도끼 있으니까 그거 캐다 보면 동굴 나오는데 거기 빠지지도 않도록 조심하세요.
빠지는데?
아, 빠지지 않도록요.
17인데요.
아, 12까지 내려가세요. 그래서 계속 일자로 팝니다. 사과 한 개 얻었죠. 개꿀이에요. 식량으로 되죠. 아니면 몬스터랑 싸울 때 금 많이 캐가지고 사과로 황금 사과 만들 수 있죠, 여러분.
14까지 내려왔습니다.
횃불, 횃불, 횃불.
아, 일단 뭐 나무 보이는 건 다 캐가겠습니다, 여러분.
12입니다. 12. 지금 뭐가 보였는데 이건 뭡니까?
아, 철입니다.
철입니다.
잘했습니다, 나무님.
그럼 철을 계속 캐도록
<laughs> 나무띠?
나무님.
하겠습니다.
철 캐가지고 저한테 TP하십시오. 저 스펠링 불러드릴게요. 이름 스펠링.
철을
철, 저 주황색까지 생긴 거 다 캐십시오. 다 캐세요, 다 캐세요. 광지랑 내려갈게요, 도현님.
예.
일단 나무 넣어놨으니까 나무 필요한 만큼 쓰시고요.
예.
배고픔 따라서 사과 한 개 먹고요. 지금 고기 구울까요, 여러분?
철을 넣은 것 같은데 이게 안 들어오는데요, 철이? 왜 닫았지?
철,
뭐야, 왜 다치는 거지? 뭐야?
응?
다쳐.
저 무슨,
나가야겠죠.
나가세요.
이상한데? 계속 다쳐요, 제가.
그래요? 일단 그 금강은 폐쇄합시다, 여러분.
근데 계속 내려갈수록 또 다치게 돼요. 아무 이유도 없이.
그래요?
빨리 올라오세요.
나 철삽.
아, 알았어요. 철삽, 아, 돌삽 만들어 드릴게요.
어,
아, 나중에 철을 캐겠습니다.
철은 잠깐만, 철이 들어오질 않았어요.
여기 만들었어요.
너.
아, 일단 올라오세요.
철 캐킹.
아! 배고픔이 따랐어요, 나무님.
아,
나무님?
나무님, 님!
배고픔 달면 내려가면 딸나요, 피가?
네, 아니요. 점점 더 땁니다. 고기 있으세요, 나무님, 혹시?
고기.
고기 저한테 주세요. 상자 안에 넣어주세요.
네.
제가 구워드릴게요. 이거 빨리 빨리 고기, 배고픔이 계속, 뭐지, 그거 없어지면, 네, 죽을 거예요.
다 넣었습니다.
그래서 빨리 빨리. 아, 비켜보세요.
아, 또 따랐어요.
아, 닭고기 여기 있네요. 여기요, 여기요. 여기 먹으세요. 여기요.
감사합니다. 아직 식량이 없어요.
매너 클리어 할게요. 매너 클리어.
지금 식량이 없습니다.
아, 저한테 식량 있어요. 소고기 3개. 하루에서 소고기를 넣어주고 석탄을 나눠줍니다. 석탄 6개를 딱 넣어줍니다.
일단 전 좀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무님, 같이 광질하러 갑시오.
네. 아, 지금 식량이 없어서 먹고 갈게요.
아, 네. 저도 일단은 광질하러 가겠습니다. 그거 고기 다 구워지면 하루 눌러보세요. 하루 눌러보세요. 고기 구워지고 있죠? 고기 그거 다 들고 오세요. 석탄도 다 들고, 알았죠? 광질할 때. 저 지금 저 지금,
좀 다 들고. 저는 지금 익힌 닭고기도 있고 구운 소고기 있습니다.
저한테 오세요. 저 광질 안에 있습니다.
근데 이게 없는데요, 식량이.
안에요. 아, 먹으세요. 꾹 누르면 돼요. 식량 들고 꾹 누르면 돼. 아니, 화면을 누르면 돼요. 화면을 누르세요. 화면 그냥 누르세요. 꾹 누르세요, 화면을. 먹어집니다, 그럼. 알았죠? 꾹 계속 누르세요. 그럼 먹어지죠?
감사합니다. 식량 꽉 찼으니 철 있는 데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 철 있네.
제가 좀 딸났는데요.
우리 유리 만들죠.
아, 도희님, 혹시 뭐지, 그 모래 부족할 수 있으니까 모래 좀 더 캐주세요.
저 유리 40개.
잘했죠?
잘했어요.
처음 좀 발견했는데.
아니야.
여기서 작업대 한 개 만들게요.
2층 보세요, 2층 나이스.
잘했습니다.
하고
그렇게 안 파도 됩니다. 나무는. 하고, 화로 한 개 만들게요. 화로.
이 12단이 다이아몬드 나올 수도 있습니다.
딱, 이거 했다. 석탄 6개. 견딜만 합니다. <clears throat> 이쪽으로 갈게요. 도윤님 지금 뭐 하세요? 집 꾸미고 있어요?
이 돌곡 시간이 다 돼갑니다.
그럼 다른 돌곡 한 개 하면 되잖아요.
네, 지금 9까지 내려와요.
아, 그래요? 아, 9까지 내려가면 안 돼요. 11호 다시 올라오세요. 11호.
내가 어디로 갔지?
이쪽으로.
Redstone입니다.
아, 안 캐도 돼요.
저 캐고 갈게요.
돌곡갱이로는 redstone 안 캐죠?
아닙니다.
간다.
아, 그래요? 밤이에요?
예.
저 왔습니다.
아, 일단 위로 올라갑시다, 나무님.
12.
2층이 침실이에요.
네.
2층 침실이면 비 다 맞겠는데요. 아, 유리해놨습니까?
아니요. 보세요.
나무님, 저 따라오세요, 나무님.
아니, 결국 시간이 다 됐습니다.
나 유리잖아요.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2층으로 다 같이 만들죠.
일단은 먼저 올라가세요.
먼저 1층에서 만나요, 1층에서.
네, 저 철 그거 하루에서 철 꽂고 있는데 까먹고 안 들고 왔어요. 철 6개 얻었습니다, 여러분.
잘했습니다.
자신이 캔 걸 왜 자신이 잘했다고 하세요?
너무 내 대한민국 아기들이에요.
<laughs> 근데 철 6개로 뭐 할까요, 여러분?
철이 너무 부족하네요. 오, 오늘 멋지게 해놨네요.
계속 보세요. 제가 열심히 하고 있잖아요.
와,
역시 노동자 강력합니다, 여러분.
오! 따로 닦아주면 먹을 거야? 응, 네.
일단은 뭐야?
일단 지금 시간이 다 가고 있으니까 그냥 다 올라가고 영상 마칠게요, 여러분. 오, 잘 꾸몄네요.
아, 죄송합니다.
네, 여러분, 여기 모이세요, 모이세요. 여기 모이세요.
예.
여기 모이세요. 네, 모였어요?
예.
네, 그럼 끝날게요. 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이제 저 갈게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그럼 안녕!